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.
나 혼자 고릴라랑 막 일 대일 하면서 고릴라 겨우 잡았더니 그제서야 메르시가 날라오더라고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
저희, 저희 담비님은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. 잘못 보셨겠죠.
맞아요.
그쵸? 그냥 늦게 발견해서 그런 거겠죠?
맞아.
어, 막 죽나 안 죽나 보다가 어 이길 것 같은데 그러고 그때서야 날라오는 건
그럼요.
<laughs> 아, 그럼요.
아니겠지? <laughs>
저희 담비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라고요.
<laughs>
<laughs>
그, 그렇다고 합시다. <laughs>
<laughs>
점심 호랑이, 초코비, 죽빵.
심호랑이,
너희 곁을 걷는다.
째미워치,
정말 좋지 않아요?
권죽빵, 재패황.
어둠으로부터
<laughs> 머리 박았어. <laughs>
정말 매일
어? 아침공. 그게 뭐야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오.
혼조나리님 저 어때요?
아이, 도망갈 거야.
어, 저, 저는 어때요?
<laughs>
아유, 둘 다, 둘 다 개싫어, 진짜. <laughs>
폭력만이 해법이어야 할까요?
하와이.
아니, 근데 솔직히 말하면 원래 주캐가 디바였는데 생긴 거랑 상관이 없이 메이랑 시메트라가 너무 셌어, 디바한테.
<laughs>
내가 에임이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얼거나 들러붙으면 답이 없는 거야.
어, 뒤에, 옆에 아나요?
어, 아마 죽었어요.
아나컷.
제 벗에 걸렸죠.
네. 트레 왼쪽 방에 들어온.
으아!
오,
상황 봐서 살려드림.
전죽빵 한 대,
안돼, 안돼, 안돼.
안 돼.
다크미른 좀만 뒤로, 좀만 뒤로, 좀만 뒤로.
어우야.
피 없는 사람 좀만 뒤로. 부활 없어요.
트레 다운.
빵 다운.
와, 한조 화살 진짜 너무 아프다.
담비님. 감사해요. <laughs> 오, 오, 아, 뭐이라. 오리사 다운. 앞에 포탑이요.
탁, 탁. 오, 트레 너무 아파.
뒤에, 뒤에 트랙이? 한조궁.
야.
저희 힐러 없어요?
약간 물러나서 궁 써야겠다.
순간이동기 있어요.
아, 힐러가 아무도 없었구나.
으아, 나 죽었다.
응, 아무데나. <laughs>
부활시켜주세요는 늦었다.
어, 아, 나
아, 비빌 수 있다.
신동기 방향이.
어, 한조 뽀록샷에 죽었어.
응, 다 얼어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막았다, 막았다.
아, 트레이서 너무 짜증났다.
오,
전 봤어요.
웃는데 침 뱉네.
아,
감정 표현 중에.
안, 안 좋은 표현하는데 죽였어.
<laughs>
저는 이 킬이에요, 다크미루님. 제가 이겼어요.
<laughs>
<laughs> 오, 역시 그의 또 다른 자아예요.
어, 안 돼! <laughs> 살았다.
Oh my god.
자, 메이만 하면 성격이 이상해지는군.
<laughs> 다크미루님 이겨야지. 다크미루님 저 삼 킬이에요. 아, 미루님 몇 킬이에요? 아, 한조 진짜
어, 왼쪽 다수.
어린애를 <laughs> 상대로 하다니.
<laughs>
와!
와하! 한조 지하로 들어와요.
네.
지하? 아, 아,
이런.
아, 나 방금 소름 돋았어. 부활했는데 메이가 안녕하세요 이래.
<laughs>
와.
와.
아, 나 죽었어. 가까야 돼.
다 죽었어.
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.
어, 아, 한조. 한조만 잡아야겠다.
한조 잘한다. 쟤 해킹 것 같아요.
아니요, 뽀록이네. <laughs>
<laughs>
어, 그 와중에 우리 트레이서님 봤다.
어, 뭐야. 아, 나 왜 망치로 때리고 있어.
와.
얼렸어요.
야, 혼조나리님 궁각 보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너무 대놓고 보고 있어.
어, 헐.
어, 아, 한조 있어요, 거기.
와!
아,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.
<laughs>
한조 자이요.
리퍼 살려주세요.
어, 부활이 없어.
이럴 수가.
트레 계속 돌고 있어요?
아이, 메이만 아니었어도.
오, 막았다.
<laughs>
<laughs>
아니, 왜 메이 같은 게 존재하는 거야? <laughs> 어, 오버워치 영웅 만들 사람이 그렇게 없어? <laughs>
어, 메이가 얼마나 귀여운데요. 아, 메이 스킨 사야겠다.
고정. 치료를 시작할게요.
감사해요. 이 층에 메이요?
어이, 씨. 아, 뭔데?
한조 핵, 핵이에요. 나 죽이면 핵.
와, 부착이다.
<laughs>
<laughs>
어디?
아, 메이도 핵.
와, 트레바.
깜짝
아이고.
아이고.
아, 한조 잘해. 맞아, 한조 잘해. 또 이상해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응.
잠깐 해.
최고의 플레이.
어, 역시.
구경하고.
나이스.
왜죠?
역시.
<laughs> 왜죠?
메이 패스.
저거 죽인 거 내가 죽여줬는데.
<laughs>
딜은 내가 넣고 웃다가 죽고.
소희님이 없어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이었다.
<laughs> 소소한 행복.
<laughs> 저도 찐막할게요.
네.